수능특강 육 강의 사 번 지문 시작합니다. Managing, managing relationships is a value that represents how someone considers the interests and well-being of other people involved in a person's social, social world. 어, 관계를 관리한다는 것은 음, 가치인데 어떤 가치? 명사 뒤에 that 왔고 동사 왔죠? 주어가 생략된 주격 관대구나. 자, represent 나타내는 뭐를 자리에 요 간접 의문문 왔습니다. 어떻게 이 누군가가 고려하는지 뭐를 이 다른 사람들의 어, well-being and interests 뭐 이익과 안녕 이거죠. 뭐 안녕은 well-being은 이렇게 뭐 그 사람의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요 정도 상태 막 그걸 다 포함하고 있는 거죠. 어 근데 어떤 사람들하고 또 수식하는 게 여기까지 과거 분사구가 시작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요 간접 의문문 절이기도 한 거고 요 that절에 들어가는 거기도 하죠. 어, 그 한 사람의 이 사회적 세계에 involved 관련된, involve가 동사로 원형을 쓰면 관련시키다, 연관시키다 해서 관련된이죠. 그러니까 한 사람의 사회적 세계에 관련된 그런 다른 사람들의 이익과 안녕을 어, 누군가가 어떻게 고려하는지를 보여주는, 나타내주는 그런 가치이다. When people pro- provide food for others, share food with others, or receive food for, from others, they typically consider the needs, preferences, and feelings of those people related to what, how, when, and where food is eaten. 자, 문장이 좀 긴데 사람들이 음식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제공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들과 음식을 함께 먹거나 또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음식을 받을 때까지 when절이죠. 음, 그 모든 상황들에서 그들은 일반적으로 typically 뭐 일반적으로 generally 이거죠. generally, usually 일반적으로 고려한다. 뭐를? 그 needs 요구와 preferences 선호도와 선호하는 것 그리고 feelings 감정을 그 사람들의. 근데 이제 related부터 또 과거 분사구가 수식을 해주고 있는데 이제 요 사람과 관련되는 게 아니고 이게 엄밀하게 말하면 the needs 이렇게 할 거예요. 어, 이 of the people 이렇게 되는 거죠. Those people. 그 사람들의 이 필요, 요, 요구, 선호도, 이 감정과 관련된 겁니다. 뭐에 관련돼서?
어, 이게 what이 이 끝에 왔으면 좀 좋았을 것 같은데 영어의 <laughs> 느낌으로서 어쨌든 자, what food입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what food. 어떤 음식을 어떻게, 언제, 어디에서 먹을지와 관련된 이, 이것들과 관련된 그 사람들의 어, 요구, 선호도 이런 감정을 일반적으로 고려를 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자기가 음식을 사던 제공하던 뭐 사서 줄 수도 있고 만들어 줄 수도 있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어쨌든 음식 같이 먹을 때 또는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음식을 제공해줘서 그 음식을 받아 먹을 때, 그럴 때 이 상황들에서 어떤 음식을 언제 어떻게 어디에서 먹을지에 관련된 그 사람들의 요구, 선호도, 감정을 고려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위에서 문장에서 보면 뭐가 되냐면 그 다른 사람들의 interests and well-being이 되는 거죠. 이게 곧 이 음식만 먹는 상황에 왔을 때는 그 사람들의 이익과 안녕이라는 게 뭐냐면 그 사람들의 음식에 관련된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먹을지, 어떤 음식을 먹을지에 관련된 그런 요구, 선호도, 감정이다가 될 수 있겠죠. Personal needs and preferences are often compromised to build, maintain, or repair relationships. 이 개인의 요구나 선호들은 종종 어떻게 된다? Compromise 된다. Compromise 하면 뭐 절충하다 또는 뭐 양보하다 이런 뜻이죠. 근데 여기서는 be p.p. 보이시죠? be p.p. 그래서 절충되다, 양보되다 이거죠. 그래서 어, 개인의 요구나 선호도는 종종 양보된다. 뭐 하기 위해서? 여기가 목적입니다. 목적. 그래서 이 관계를 build, 쌓고 maintain, 유지하고 repair, 뭐 고치다니까 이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Food is central to family harmony, and someone who adopts the role of the household food manager's manager is typically very attentive to the preferences, dislikes, and patterns patterns of eating others, eating of others. 이거 여기 뭐가 잘못 나온 것 같네요. 없어야 되는데. 음, 볼게요. 자, 음식은 central, 이 핵심적이다, 중심적이다. 이 가족의 화합에서. 그리고 그 누군가는, 어떤 누군가 뒤에 who부터 음, 여기까지죠. 수식하고 있죠. 주격관대 바로 동사 왔으니까 adopts 단어 위에서 보고요. 어, 뭐 채택하다, 이 맡다 이건 저 맡다. 여기서는 채택하다, 맡다.
자, 뭐를 맡는 이 가정의 음식 관리자라는 그런 역할을 맡는 그 사람은 일반적으로 매우 attentive. 이것도 같이 알아놓을게요. 어, 매우 뭐 주의를 기울이는 이거죠. 매우 열중하는, 주의를 기울이는. 그래서 매우 주의를 기울인다. 매우 열중한다. 뭐에? 다른 사람들의 어, 선호도나 이 싫어하는 것이나 그리고 먹는 이 방식에, 전치사 to입니다. 방식에 매우 주의를 기울인다 이거죠. 뭐 attentive도 굳이 알아놓으려면 뭐 intent 유의어를 열중하는 뭐 이런 느낌이다. committed 뭐뭐에 전념하는, 뭐 열중하는, 전념하는 이거죠. 음. 자, 요것들은 계속 같은 말인데 사실은 뭐냐면 다른 사람들의 뭐 선호도나 요구나 뭐 싫어하는 것이나 먹는 방식이들 이런 것들에 매우 주의를 기울인다는 것은 그 다른 사람들의 이 이익이나 이 안녕에 신경을 쓰고 고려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즉 이 관계를 관리한다는 거죠. 첫 번째 문장에서 나왔던 거. 자, 그거를 이제 음식 먹는 것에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관계 관리라는 것. 그 관계 관리가 가지는 이 다른 사람들의 이익이나 안녕을 신경 쓴다는 것에 고려한다는 것의 그 가치를 우리 음식으로 보여주고 있죠. For example, newly married couples must negotiate ways to make joint food choices, and parent-children, uh, parent-child relationships contribute to constructing family food decisions. 자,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 어쨌든 기본적으로 연결사나 특히 얘가 오는 부분들은 문장의 위치를 알아놓고 플러스 그 문장 앞에 문장도 알아놔야 되죠. 왜냐면 이게 뭐의 예인지를 알아야 되니까, 그쵸? 자, 계속 갈게요. 예를 들어서 이게 새롭게, 새롭게 결혼한 커플이니까 신혼부부죠. 이 새롭게 결혼한 신혼부부들은, 부부들은 <laughs> negotiate, 협상하다죠. 협상을 해야 한다. 뭐를? 방법인데, 뭐 할 방법? 이 joint 공동의 음식의 선택을 할, 선택을 하다, make choice. 공동의 음식 선택을 할 그런 방법을 일단 협상을 해야 하고 같이 서로 서로 고려해서. 그리고 이 부모 자녀의 관계는 이 가족의 음식 결정을 구성하는 것에 음, contribute to 한다 이거죠. 음. 이게 해석본에서 이제 기여하다 이렇게 나왔는데 contribute 하면 기여하다, 기부하다 뜻, 뜻으로 많이 쓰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어, 뭐뭐의 원인이 되나 이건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가 얘를 앞에 게 뒤에 거를 야기하는 거죠. 이게 앞에 게 뒤에 게 영향을 끼쳐서 이 뒤에 것의 원인들 중 하나가 되다라는 뜻인데 뭐 어떻게 봐도 뭐 괜찮겠지만 그 선생님 봤을 때는 부모 자녀 관계가 결국 가족들의 음식 결정에 어, 영향을 미친다 이런 느낌이죠. 관계 자체가 이 음식 결정의 그 원인들 중 하나가, 하나가 된다라는 어, 느낌의 그린 문장인 것 같습니다. Uh, being a host, guest, or a coworker also shapes food choice food choice situations where roles and relationships are primary considerations in food choice. 자, 음, 주어가 여기부터 여기까지죠. 그 동사가 단수 맞습니다. 동명사 주어죠. 주인, 이 호스트 주인은 뭐냐면 어떤 뭐 파티나 뭐 모임, 식사 모임 같은 거 이런 거 했을 때 사람을 초대하죠. 손님들을 초대했을 때 그 초대한 그 주인입니다. 그, 그 모임을 주최하는. 그래서 주인이 되는 것 또는 이 게스트 손님이 되는 것 또는 이 동료가 되는 것은 또한 형성한다. 뭐를? 이 음식 결정의 상황을 형성을 하는데 관계부사 where절이 그 상황을 수식하고 있죠. 장소로. 그 상황에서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in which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거고요. 그 상황에서도 이 역할과 관계가 주된 primary 주된 주된 이 considerations 고려 사항이 된다. 뭐에 있어서? 음식의 결정에 있어서 이거죠. 그러니까 역할 어, 그리고 관계. 그러니까 이 결국은 내가 어, 호스트의 역할인지 또는 이 게스트의 역할인지, 그러니까 또, 또 내가 호스트라면 그 다른 게스트와의 이런 손님들과의 관계 이런 것들이 음식 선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주된 고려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 다른 사람들을 뭐 좋아하는 선호도나 요구나 뭐 싫어하는 것이나 음식 먹는 방법이나 이런 걸 다 고려를 해서 음식을 결정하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마무리를 할게요.